지상 최고의 파라다이스 석세스 선상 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테이블 세팅 끝내고 데코 마무리합시다.
테이블 세팅 끝냈습니다.
좋아요. 제일 좋은 꽃으로 준비한 거 맞죠?
최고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 오실 분들 정말 특별하신 분들이니까 특별히 더 신경 씁시다. 알았죠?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따사로운 햇살, 파도의 냄새, 이렇게 완벽한 오월의 하루.
아름다운 음악, 만찬의 냄새, 이렇게 완벽한 선상의 파티.
누굴까 대체 누굴까, 월드스타
스포츠스타.
누굴까 대체 누굴까, 백만 천만 억만장자.
정말 몰라?
오늘이 얼마나 유명한 행사인데.
대체 어떤 행사인데요?
석세스아카데미, 꿈꿔왔던 승급식, 이 바다 건너 더 넓은 곳으로.
석세스아카데미, 꿈으로 더 가까이, 저 하늘 넘어 더 높은 곳으로.
설마 석세스가 애터미 석세스 아카데미였어요?
그럼 오늘 오시는 게 로얄,
로열?
크라운,
크라운?
임페리얼, 임페리얼?
이것도 내가 하나하나 가르쳐줘야겠네. 로열 고귀한 이름, 노력으로 만든 성공. 크라운 보석처럼 빛나는 이름, 땀으로 빚은 왕관. 임페리얼 꿈 같은 이름, 가장 높은 곳에 존재. 자, 우리는 오늘 그 주인공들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응?
한 시간 일찍 일어나
한 시간 늦게 잠들지, 현실로
불가능을 그들을 위해 노래하네.
노래하네.
석세스아카데미 성공의 세레머니.
석세스 아카데미 꿈으로 더 가까이,
바다 건너 더 넓은 곳으로,
하늘 넘어 더 높은 곳으로. 매니저님 도착하셨답니다.
위치로
위치로!
고귀한 당신을 맞이합니다.
로얄 마스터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로열 마스터분들은 총 일곱 분입니다. 여러분께 이 고귀한 이름들을 한 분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김선옥 마스터님.
밤낮 없이 마사지만 했지. 만진 얼굴만 수백 개. 애터밀 만나 모든 게 바뀌었네. 날 보는 아이들의 웃는 얼굴.
다음은 강명희 마스터님.
십칠 년을 맡은 병원 냄새, 지친 몸 작은 방에 니네. 애터미를 만나 모든 게 달라졌네. 날 보는 가족들 기뻐하네.
박장원 마스터님 오십니다.
커튼 재단 식당까지 다 해봤어. 애터미라니 내가 할 수 있을까? 이제 깨달았네, 바로 내 길, 내 인생 내가 빛내는 길.
다음은 최생식 마스터님입니다.
암이 날 파고들어 막막할 때 애터미 덕에 병원비 걱정 없었지. 행복해 보인다는 딸의 응원, 내 가족 내가 빛내는 길.
석세스아카데미 성공의 세레머니. 석세스아카데미 꿈으로 더 가까이.
이번엔 글로벌 세계 속에서 그 뜻을 실천하신 정수진 마스터, 그리고 정나리 박주영 로열 마스터님들입니다.
세계 곳곳 다녔던 지난날 한국의 그녀 미국의 그가 만나 애터미 안에서 하나 되었네.
한국에만 서른 개 넘는 센터, 지구 위에선 오팔 년 개띠. 나이가 뭐 중요해, 세상이 날 부르네.
미국에도 없었던 아메리칸 드림, 모든 일 그만두고 애터미 덕에 꿈을 이뤘네.
끝나지 않을 당신의 청춘, 아이와 여기 모두와 함께.
때론 바람이 너무 거세도
모두가 징 돌리고
포기하고 싶어도
바람이 불어도 가야 해.
모두 꿈을 이룰 그날까지.
석세스아카데미 성공의 세레머니, 이 바다 건너 더 넓은 곳으로. 석세스아카데미 꿈으로 더 가까이, 저 하늘 넘어 더 높은 곳으로. 석세스아카데미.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애터미 선상 파티의 마지막 주인공이 지금 막 헬기를 타고 도착하셨습니다. 저 멀리 미국에서 오신 수잔장 그리고 태산장 로열 마스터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여러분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한 글자로는 꿈, 두 글자로는 희망, 세 글자로는 가능성, 네 글자로는 할 수 있어. 우리는 그걸 청춘이라 부릅니다. 저의 치열했던 젊은 날 속에 함께 해주셨던 모든 분들, 그리고 우리 청춘 식구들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뉴 로열마스터 정나리입니다. 꽤 오랜 시간 동안 저 자리에서, 네, 우중씨 안녕하세요. <laughs> 큰 목소리로 외쳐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자주 만나 뵀었는데 이 자리에 선 저는 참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마이크 바로 넘기려고 하다가 잠깐 얘기 좀 하려고요. 네, 엠씨를 보면서 잘 진행할 수 있게 도와주신 많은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전 어느덧 삼십 대 초반이라고 말하고 싶지만 이제 중반이 되었어요. 두 아들이 있는데요. 첫째 예담이는 벌써 초등학교 삼 학년이 됐습니다. 둘째 예하는 내년이면 이제 초등학교에 들어갑니다. 시간 참 빠르죠? 사업한다고 정신이 없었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들로 잘 자라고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두 아들을 돌봐주신, 아니 정말 키워주신 우리 부모님, 엄마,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입덧하고 토하면서 정말 힘들어할 때 제 등 두드리면서 빨리 나가자고 나가자고 그렇게 재촉하던, 네, <laughs> 남편이 없었더라면 아마 오늘과 같은 이 뜻깊은 자리가 없었겠죠. 항상 올바르고 정직한 멋진 남편 우리 주영이 너무 고맙습니다. 다들 딸 하나 더 안 낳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미 저희는 컴패션을 통해서 일곱 명의 딸이 있습니다. 딸이 예쁘긴 예쁘죠. 아, 애터미 착한 짜장도 너무 고맙습니다. 저희 아이들의 최애 음식, 너무 빠르고 간편하게 먹일 수 있는데 그래서 자주 먹이기도 하지만 애터미 식품이라서 더 믿고 먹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이 일을 하는 엄마 아빠를 아이들이 너무 자랑스러워하고 또 그걸 먹으면서 정말 행복해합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가 만약 나의 마지막 날이라면 난 어떤 말을 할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생각한 가장 가치 있는 말을 이 자리에서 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이 좋은 애터미, 이 안에서 정말 진정으로 여러분들이 행복할 수 있는, 자유할 수 있는 가치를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고, 난 정말 부족함이 없다고 말했던 그 다윗처럼 여러분, 담대하게 용기 내서 씩씩하게 끝까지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키시는 예수님 안에서 매일매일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진정한 행복을 여러분들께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행복을요, 저희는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이 오천만 원을 저희는 한국 컴패션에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 오천만 원이 탄자니아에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정말 잘 쓰여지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 행복을 전하기 위해서 다음 달에 저희는 아프리카 탄자니아에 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너무 설레고 행복합니다. 잘 다녀와서 에스엔에스 또는 드림이 재단을 통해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한 곳을 바라보며 나아왔던 동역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저희는 달릴 겁니다. 복음을 위한 성공, 복음을 위한 성공을 위해서 꼭 성공할 겁니다. 저는 여러분은 주님 안에서 넉넉히 이겨냅니다. 감사합니다.
Hello, hello. There are so many things that I want to be thankful for. I want to thank my partners, my sponsors for believing in me through this process. But most importantly, I want to thank God. For some of you non-believers, you may be saying, what do you mean? Why thank God? Well, you should thank your mom, right? Well, even my mom thanks God because I'm what you call a miracle baby. There are many of you here today struggling, who are unsure of what the future holds and only full of worry. Well, I want to encourage you to stop thinking about things that you cannot control. For example, you cannot not think about something by trying to not think about it. Your brain just doesn't work like that. If I say, do not think about a red elephant, what do you see in your mind?
A red elephant. So do not focus on things that you cannot control. Rather, you are so loved that God sent his one and only Son for you. When I realized this, I started to understand that nothing else matters. This is the gift that has set me free. It's not about how much money I have. It's not about my handsome looks. It's not about anything special that I may have. I want to share this with as many children as possible because I know that this will set them free. So Nari and I have decided to donate fifty thousand dollars to Compassion Korea to help build children's centers in Tanzania, Africa. Here, children who the world calls poor, helpless, can learn that the world is looking at them wrong, that they're perfect, and that their situation does not define them, that God loves them the way that they are and has given them life. I know that this will set them free. I pray everyone here today is set free by the love of God. If you are not happy and feel down, I guarantee you that money will not solve your issues. Only God can set you free to live your life to the fullest. Thank you. Ready? Bye-bye.